네, 연중 제12주간 인청 뉴스를 전달해 드립니다.
네.
날씨가 굉장히 덥죠?
캄보디아에서 돌아왔는데도 여기 또 더워요.
전혀 안 탔어요, 저는.
<laughs> 내년쯤 기대가 돼요. 청년들을 위한 봉사활동.
우리가 이 가톨릭 교회 교리 정신이 이 나보다 조금 더 어려운 사람을 바라보고 돌보려는 그런 마음들이 있어야 되잖아요.
네. 네네.
우리가 캄보디아 가서 충분히 그걸 보고 왔잖아요.
네. 네. 정말.
정말 힘들고 어렵게 사는 그런 사람들을 한 번이라도 더 들여다볼 수 있는 기회가 내년 초 우리 청년들의 봉사활동 단으로 모집이 될 계획입니다.
네. 진짜 수억을 써도 못할 체험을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.
저희도 안에서 많이 준비를 해서 정말 뜻깊고 값진 체험이 될 수 있도록 준비를 할 거고요.
네. 네.
그리고 여러분, 앙코르와트에서 떠오르는 태양을 바라보며 기도해 봤나요? 아니요, 괜찮습니다.
오.
이런 거 한번 경험해 보실 수 있는 기회를 저희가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.
기가 막혔죠. 네. 네.
그래서 저희 잘 다녀왔고요.
네.
앞으로 그것과 관련된 소식은 또 인천뉴스에서 모집이 시작되면서 저희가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
네.
이번 주에 저희가 그래서 이런 따끈따끈한 소식들을 가지고 이야기를 나눌 수 있는 시간이 있죠.
네, 또 열린미사가 다가왔습니다.
네, 그렇죠.
한 달이 되게 빨리 가는 것 같아요.
바쁘게 사는 사람들은 한 달이 금방이에요.
<laughs> 네.
빠르게 오시죠? 이번 달 잘 사신 거예요.
아, 바쁘진 않았는데. <laughs> 네.
<laughs> 네, 그래서 상반기 마지막 열린미사죠. 네, 그래서 저희가 6월달 열린미사까지 진행을 하고 한 달 쉽니다.
네, 그쵸. 네. 네.
7월달에는 열린미사가 없습니다.
없습니다.
없고 휴가 다녀오시고 편안하게 지내시다가 캠프요?
그리고 본당에서 캠프도 준비하실 거고요. 예.
청년인데?
MT? 아니 교리교사 하는 청년도 있을 수 있잖아요.
그렇죠.
네.
그래서 그런 거 잘 다녀오시고 8월 더위가 거의 끝나가는 8월 말 열린미사, 하반기 열린미사로 시작을 하도록 하겠습니다.
리프레시.
하반기 열린미사는요, 지금 열심히 내공을
<laughs> 이거 말해도 되는 겁니까?
안 돼요?
아니, 지금 혹시 기대하고 계실까봐 막.
인천교구 청년 청장년부 밴드 그룹 사운드 1945 밴드가 이제부터 또 반주팀으로 합류를 합니다.
밴드. 요맨. 예. 1945. 한 달 전부터.
그래서 신나는 미사를 또 이번에 한번 봉헌할 수 있을 것 같아요. 8월 달에는 포문을 열 것 같으니까.
네. 막.
네. <laughs> 네, 열린미사 이렇게 6월달 열린미사 진행이 되고요.
네.
또 예수 성심 대축일을 맞이하게 됐습니다. 그래서 예수 성심 대축일 사실 사제 성화의 날인데 이제 사제들의 어떤 성화를 위해서 기도해 주시는 날이기도 하고 스스로도 기도를 하지만 또 많은 분들의 기도를 힘입는 날이죠.
네. 맞습니다. 네. 네. 네.
그래서 원래 예수 성심 대축일도 주일이었어야 하는데 우리 한국교회에서는 이제 정확한 그 날짜에 봉헌을 하기 때문에 평일날 봉헌이 됩니다.
네.
6월 28일로 봉헌이 되는데 이번에는 저희 교구장님 방침에 따라서 네, 간소하고 소박하고 또 막 이렇게 환호 속에 있는 게 아니라 사제들이 모여서 따로 기도하는 시간을 갖자.
네. 특별히 또 성모당에서 네. 의미 있게 네.
그래서 네, 신부님들만 모여서 기도하는 시간으로 조용히 하기로 했습니다.
신부님들만 이렇게 네.
그래서 우리 청년들 각 본당에 계신 신부님들을 위해서 우리 주임 신부님, 보좌 신부님 또 위에서 기도해 주시고 또 플러스 이렇게 해서 좀 더 좀 얹어주시면 저희도 고맙고요.
<laughs>
감사하고 그럴 것 같습니다. 이 땅에 많은 사제들을 위해서 우리나라에 5,000분이 넘는 사제들 그리고 또 해외에 계신 많은 신부님들을 위해서도 기도해 주시고 가톨릭 교회에 헌신하고 계신 많은 분들을 위해서도 함께 기도해 주십시오.
그쵸. 네. 올해 또 특별히 금경축을 맞으신, 네, 김병상 몬시뇰님과 황상근 베드로 신부님.
금경축. 와, 황상근 베드로 신부님, 김병상 필리포 몬시뇰님 이렇게 두 분 금경축을 또 기념하는데 사제서품 50년이에요.
네. 네. 50년.
와, 10년도 <laughs> 뭐예요?
별이 다섯, 아, 죄송합니다.
장수 돌침대요.
<laughs>
몇 년 되셨죠? 5년 되셨나요?
저 5년 차입니다.
5년 차!
예, 5년 된 게 아니라 5년.
10배! 별이 10개!
<laughs>
<laughs> 10배를 사신 신부님들의 와, 어떻게 그렇게 오랫동안 정말 고결하고 정말 이렇게 꿋꿋하게 이렇게 오셨는지 모르겠어요.
네. 그럼요.
정말 대단합니다.
한 길만 쭉 걸어보신.
<laughs> 김병상 몬시뇰님은 제가 고등학교 1학년 때 저희 본당 주임 신부님이셨는데 그때는 서슬퍼런 신부님이셨어요.
오.
와, 고해성사 보속이 그래서 그랬나?
또 민주화에 또 한몫하신, 예.
<laughs> 보속이 와, 십자가의 길 10번 막 이런 거.
<gasps> 고등학교 때요?
<laughs> 그래서 막 냉담의 유혹을 막 받았잖아요.
아, 고등학교 아이.
제가 도대체 무슨 그렇게 큰 극악무도한 죄를 졌길래 어쨌든 근데 그런 오랜 세월을 잘 또 사제로서 이렇게 지내시고 정말 존경스럽습니다.
네. 존경합니다. 네.
네, 앞으로 건강히 잘 지내시게 되기를 기도하면서 우리 청년분들도 함께 기도해 주시면 좋겠습니다.
네. 오늘은 여기까지 할까요?
제가 노는 건 아닌데 어휴, 열심히 하고 있잖아요.
예, 할 일이 없진 않는데, 예. 예, 그럼요.
그런데 다음 주에 소식이 더 없을 것 같아요. <laughs> 열린미사도 지나가기 때문에 7월 달에 이제 뭐 하죠 우리?
<laughs> 그러니까요. 뭐 할까요? 예.
쉰 거 아니에요?
일을 만들어 볼까요?
<laughs> 그만 만들어요.
<laughs> 직원들이 되게 좋아하겠네.
그만 만들어요.
<laughs>
네, 그래서 저희는 그러면 다음 주에는 덜 많은 소식으로 <laughs> 네, 다시 인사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
네. 덜 많은 소식으로.
인사드릴까요?
네.
네, 다음 주에 만나요.
제발.